이번 시간은 이차 방정식과 그 해 시간입니다. 방정식 단원에 들어왔는데 방정식의 뜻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정식은 미지수가 있는 등식입니다. 등식이므로 등호가 포함되어 있고 미지수는 모르는 수이므로 이것저것 대입해 볼 수 있는 변수입니다. 미지수의 값에 따라 등식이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데 이러한 등식이 바로 방정식입니다. 이차 방정식은 미지수를 x라고 했을 때 x에 대한 이차식으로 이루어진 등식입니다. 방정식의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했을 때 x에 대한 이차식은 영의 꼴로 나타나면 이것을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라 합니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의 형태가 나오면 되는데 x는 미지수로 변수이고 에이비씨는 상수입니다. a가 영이 되어버리면 이차식이 아니게 되므로 a가 영이 아니란 조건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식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차항이 사라진다면 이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방정식에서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 이차 방정식에서도 마찬가지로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의 값을 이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 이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것은 이차 방정식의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참고로 일반적인 경우 방정식의 해의 개수는 방정식의 차수와 같습니다. 일 차 방정식의 해는 한 개이고 이 차 방정식의 해는 두 개입니다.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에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해를 두 개 구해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이 식이 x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 되지 않는 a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등식을 전개한 다음에 좌변으로 모두 이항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식의 좌변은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 우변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 전부 이항시켜 정리하면은 일 마이너스 a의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 되어서 x제곱의 항이 소거되면은 이차 방정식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a가 영이 돼버리면은 이차 방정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 a 값은 일이 되면 이차 방정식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일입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다음 중 x는 이를 해로 갖는 방정식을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정식의 해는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x값을 말하죠. x는 이를 식에 전부 대입하여 등식이 성립하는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일 번에 이를 대입하면은 사 더하기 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므로 등식이 성립한다고 할 수 있겠죠. 일 번은 x는 이를 해로 갖는 방정식입니다. 이 번에 x는 이를 대입하면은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 등식의 결과는 사가 됩니다. 그럼 영이 되지 않으므로 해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삼 번에 이를 대입하게 되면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오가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x는 이를 해로 갖지 않습니다. 사 번에 대입하면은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오가 되므로 역시 아니겠죠. 오 번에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이 되는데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이것 또한 x는 이를 해로 갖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삼 번입니다. 이 이차 방정식의 한 해가 x는 삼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는 등식을 성립하도록 해야 되므로 x에 삼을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구 에이 플러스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야 합니다. 식의 좌변을 정리해 본다면 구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삼 에이 플러스 칠은 영과 같게 됩니다. 칠을 이항시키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칠이 되는데 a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이차 방정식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의 한 근이 a라고 할 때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정식에 근이 주어져 있을 때 그 근을 대입한다면 등식이 성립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방정식에 a를 대입하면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이 식의 양변에 오를 더하게 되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은 오라는 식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문제에서는 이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오입니다.